자, 오늘은 전개도를 접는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노트가 있어야겠고요. 선생님은 노트가 없어서 종이를 준비했고요. 이 전개도가 나와 있는 종이가 있어야겠고요. 선생님이 나누어 드린 끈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가위와 풀이 있어야겠고 송곳이 있으면 좋고요. 펀치나 송곳이 없다면 연필로 뚫어도 되고 칼집을 약간 내서 구멍을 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단계는 이 전개도를 오려주는데 겉에 테두리만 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선생님하고 같이 오려보세요. 잘 오리고 있나요? 혹시 이 전개도를 잃어버렸다면 주변에 있는 종이에다가 그려서 하시던지 아니면 학교로 받으러 오셔서 선생님한테 배워가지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인쇄가 가능한 학생이 있으면 선생님에게 파일을 받아서 인쇄를 하셔서 이 영상을 다시 보시면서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전개도에는 구멍이 4개가 뚫려 있어요. 여기 A, N 부분에 구멍이 있고요. G와 H 부분에 구멍이 있습니다. 여기를 이따 뚫을 건데요. 뚫기 전에 먼저 노트에 붙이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붙이면 좁아요. 그죠? 세로로 붙이려고 해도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노트에는 약간 비스듬하게 이렇게 붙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인쇄가 보이는 면으로 붙일 게 아니라 우리는 인쇄가 안 보이는 면으로 붙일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선생님은 A4지라서 자리가 남아서 이렇게 붙일 거고요. 여러분들은 좁으면 비스듬하게 붙이세요. 자, 일단 요 모양대로 놓고 선이 보이게 한 칸을 접습니다. 한 칸을 접고요. 요 면에만 풀을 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프로 붙이셔도 큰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풀을 붙여서 이렇게 이 한 면을 고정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전개도가 접혀야 되잖아요. 그래서 접어줄 건데 이렇게 중간중간 선이 있는 부분을 전부 다 접어줍니다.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접어줍니다. 잘 따라오고 있나요? 다시 펴서 여기 옆에도 이렇게 선에 맞춰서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도 이렇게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접으셨나요? 그럼 얘가 이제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접혀서 정육면체가 만들어지겠죠? 자, 이번에는 구멍을 뚫을 예정이에요. 구멍은 여기 아까 A와 N 부분, 그 부분을 뚫어 볼 건데요. 이렇게 살살살살 구멍을 뚫어도 괜찮고, 아니면 칼로다가 살짝 이렇게 홈을 내서 실이 들어갈 정도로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찢어졌으면은 테이프로 붙인 다음에 칼집을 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도 구멍이 있습니다. 지금 붙여서 구멍이 잘 안 보이는데, 자, 여기 오른쪽 두 군데입니다. 살짝 보면은 비치거든요. 그래서 여기 구멍을 이렇게 뚫어줍니다. 노트와 함께 뚫어주셔야 됩니다. 노트도 구멍이 나야 돼요. 자, 그래서 전개도가 있을 때 여기 왼쪽 위에 두 부분, 그리고 맨 오른쪽 밑에 여기 두 부분에 구멍을 뚫어주시는 거죠. 자, 뒷면에 보시면 동그라미가 되어 있는 부분을 우리가 구멍을 뚫는 거죠. 자, 여기는 노트는 뒤에까지도 구멍이 뚫려 있어야 합니다. 자, 이제 실을 끼워 보겠습니다. 실을 잃어버린 사람 없겠죠? 자, 실을 이렇게 반 접어주세요. 일단 길이 반 정도 접어주시고요. 이 반 접은 요 부분이 저쪽 안 떨어져 있는 부분 요쪽에 오게끔 이렇게 잡아주시고, 요거 하나를 뒤에서 안쪽으로 끼워줍니다.
이렇게 뒤에서 안쪽으로 끼워줍니다. 그럼 왼쪽 부분도 있겠죠? 이 왼쪽 부분은 왼쪽 구멍에다가 뒤에서 안쪽으로 끼워줍니다. 그래서 이 구멍에서 두 줄이 나오는 것처럼 보여야 됩니다. 자, 이렇게 구멍에서 두 줄이 나왔죠. 그래서 앞으로 쭉 당겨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두 줄이 나오죠. 이것들이 11자 모양이 되게끔 이렇게 해주면 구멍이 두 개가 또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오른쪽 거는 오른쪽 구멍으로 통과시켜 줍니다. 노트 뒤편으로 밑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자, 왼쪽 거는요. 왼쪽은 위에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왼쪽에서 나온 애는 왼쪽 구멍으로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 여기 11자로 나오게 되는 거죠. 뒷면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뒷면이 이렇게 돼 있고요. 두 구멍으로 두 줄이 각각 나와서 각각 앞에 있는 평행한 이렇게 11자 모양으로 나오게 되고요. 노트 뒤편으로 이렇게 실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럼 이게 빠지지 않도록 밑에는 살짝 묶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안 묶어주면은 줄이 빠지니까. 그래서 묶어서 고정을 해줍니다. 자, 묶을 때 요 접힌 상태에서 여기를 묶어주시면 이거 안 펴집니다. 그래서 쫙 핀 상태에서 매듭을 져주셔야겠습니다. 다시 됐습니다. 됐으면 바닥에 놓으시고, 자, 이제 줄을 당겨 봅니다. 줄을 당기면 이렇게 정육면체가 완성이 되는 것이죠. 자, 이 원리는 뭐냐면요. 우리가 전개도를 접을 때 요 꼭지점하고 이 꼭지점이 만나요. 그래서 만나기 때문에 줄로 연결해서 당겨주면 딱 붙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요 꼭지점은요, 요 꼭지점으로 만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잡아당겼을 때 이렇게 두 꼭지점이 붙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여러분들도 지금 만들어서 완성된 사람은 선생님에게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